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3D플라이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비행기의 재질, 그리고 비행기 그 박스 안에 어떤 구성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행기의 재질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 자, 첫 번째는 스티로폼 계통. 두 번째는 나무 계통. 자, 두 가지 재료로 나누게 돼 있어요. 스티로폼 기체들은 보통 신축성이 좋고, 그 다음에 충격 흡수가 좀 뛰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비행기들은 입문자용 비행기, 초보자용 비행기로 많이 나옵니다. 자, 스티로폼 비행기. 자, 스티로폼 비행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이제 판도라, 입문기로서는 최고의 비행기죠. 판도라. 판도라 요거 보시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스티로폼 계통이 이렇게 돼 있죠. 스티로폼이에요. 스티로폼이다 보니까 충격 흡수가 뛰어나기 때문에 추락을 하더라도 좀 부서질 확률이 적다. 자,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무 재질. 나무 재질은 일단 충격 흡수는 뭐 스티로폼에 비해서 이제 조금 뛰어나진 않지만 장점은 뭐냐면 비행 성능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비행성이 좋다는 거는 바람의 영향을 조금 덜 받는다. 자, 요건 나무 재질 비행기의 장점입니다. 또 나무 비행기 한번 보실까요? 자, 나무 비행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재료들이 이제 나무인 게 보이시죠? 확인이 되시죠? 자, 좀 키워볼까요? 자, 나무인 게 확인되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두 가지가 있다. 스티로폼과 나무. 이 나무 재질은 뼈대가 나무 재질이고, 이 뼈대 위에 이 필름을 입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자동차 그 왜 그 저기 뭐라 그러죠? 그 wrapping 한다고 그러죠. 그 필름을 열로 가열해 가지고 wrapping을 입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뼈대 위에 필름을 씌워서 그걸로 열을 가해서 필름이 수축되면서 그 형태대로 필름을 덮어 씌우게 되는 거죠.
자, 그게 나무 비행기. 나무 비행기는 필름과 나무 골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비행기의 구성품이 뭔지. 네, 이 비행기 구성품에 대해서 사실 뭐 한글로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고 영어로 기록되어 있죠. 뭐 키트. 두 번째 ARF. 세 번째 PMP. 네 번째 RTF. 그 다음에 뭐 번외로 다섯 번째 BNF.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게 모르시잖아요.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키트는 말 그대로 키트예요. 키트. 키트는 뭐냐? 그냥 스티로폼 비행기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뼈대만 있는 겁니다. 뼈대. 그러니까 전자기자재라든지 아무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순수 뼈대, 순수 프레임. 근데 이 키트라는 거는 보통 스티로폼 비행기에도 사용, 이 키트라는 말을 쓰기는 하지만 주로 그 발사 비행기, 나무로 만든 비행기, 그런 비행기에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발사 비행기 같은 경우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발사 비행기. 자, 이런 것들이 발사 비행기의 키트예요. 키트. 그냥 우리가 그 완전히 조립을 해야 되는 거, 프레임도 조립을 해야 되는 이런 비행기를 키트라고 합니다. 키트.
자, 그 다음에 ARF는 뭔가? ARF는 이게 그 영어로 하면 almost ready to fly라는 뜻이에요. 거의 그러니까 비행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요 뜻은 뭐냐면 요거 제가 말로 해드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미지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된 게 ARF 모델입니다. 아까 발사 키트는 아예 그냥 나무만 있잖아요. 나무 그냥 판재만 있죠. 판재를 조립해 가지고 프레임을 만들죠. ARF 같은 거는 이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필름까지 씌운 상태로 제공이 되는 게 ARF예요. 그래서 보통은 최근에 나오는, 최근에 그 나무로 만드는 모든 비행기는 거의 ARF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건 ARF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PNP는 뭐냐? PNP. PNP는 plug and play란 뜻이에요. 자, 요거는 어떤 뜻이냐면 요것도 보여드릴까요? 자, 이 기체 보시면은요, 일단 나무로 만든 비행기, 그러니까 그 프레임의 ARF 모델에 모터라든지 스피너, 서보 같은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장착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유저들이 준비해야 하실 거는 조종기 세트, 그 다음에 충전기, 배터리만 준비하시면 비행이 가능한 상태로 제공이 됩니다. 요거를 PNP라고 그래요. PNP. 자, 그 다음에 RTF는 뭔가 하면 요거는 ready to fly겠죠? 자, 요거는 뭐 비행 준비가 된 상태. 자, 요거는 말 그대로 바로 구매하게 되면 비행할 수가 있는 상태로 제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 포함이 되어 있죠. 전부 포함되어 있어요. 이건.
그런데 여기 전부 포함되어 있는 뭐 충전기, 조종기 뭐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저가 제품이기 때문에 RTF는 사실 권장해 드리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번외로 BNF라고 있는데요. BNF. 요거는 bind and fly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수신기까지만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수신기까지만 포함. 그래서 조종기, 이 해당 회사에 맞는 조종기를 갖다 바인딩을 해가지고 날릴 수 있을 정도. 자, 요거를, 자, 이렇게 비행기의 구성품에 따라서 영어, 영문으로 된 약자를 사용을 합니다. 보통 초보자분들은 이거 모르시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아, 이제부터는 이 제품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구나 라고 좀 판단하는 게 쉬우실 거예요. 자, 그리고 보통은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PMP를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하면은 아까 이제 PMP에는 조종기 세트, 충전기, 배터리가 포함이 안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리고 PMP는 이제 90% 완성이 되어 있어요. 자, 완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서보, 변속기, 모터 같은 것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이유는 일단 조종기 세트 같은 경우는 국내 인증이 안 돼 있어요. 인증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충전기들도 국내 인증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중고로 팔 수도 없죠. 중고로 판매하시면 불법이에요. 자, 그리고 조종기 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가의 이제 구성, 그러니까 한 세트를 맞추다 보니까 세트를 맞추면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종기 충전기들이 많이 질이 떨어집니다. 이게 조종기 같은 거는, 특히 조종기는 우리가 그 전파에 의해서 이 송수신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조종기의 퀄리티가 떨어지게 되면 이 전파가 그 기체에 장착되어 있는 수신기까지 미치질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비행기가 조종기의 통제하에 움직이는 게 아니고 자기 멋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집을 나가요. 집을 나가는 게 이제 우리가 들어오게 되면 조종기만 딸랑딸랑 들고 오게 되는 겁니다. 들고 오게 된다. 자, 그래서 이런 RTF로 사는 거는 비추천입니다. 이런 이유로 조종기는 이왕이면 국내 인증받고 또 검증된 제품, 그리고 추후에 바꾸지, 중복 투자로 인해 바꾸지 않아도 될 만한 것 고르는 게 좋습니다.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제 비행기의 재질과 비행기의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이 내용 아시면은 추후에 비행기 선택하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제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영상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